이제 모두 정리를 해볼까요? 우선은 근육이 피로해지고 피로해진 근육에서 대사 노폐물이 축적이 되고 전해질 이상이 생기죠. 그런데 그 근육이 국소적인 혈액순환 장애를 가지고 있다면 근육의 신경 조절이 이상이 생겨서 쥐가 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지금부터는 쥐의 치료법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현재 사용되고 있는 치료법들에 대해 알아보고 그것의 효과, 연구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 가볼까요?
Let me take another selfie.
쥐가 났을 때 사용되는 치료법들은 아주 다양한데요. 그만큼 아직까지 확실한 치료법은 없다는 뜻입니다. 진통제나 항경련제, 비타민제까지 다양하게 쓰이는데요. 우선은 약물요법부터 알아보도록 하죠. 약물요법의 대표 주자는 퀴닌이라는 약물입니다. 아마 키니네라는 것을 연배가 좀 있는 분들은 알아보실 거예요. 항말라리아제죠. 효과가 가장 확실한 약이지만 그만큼 독성이 강합니다. 그래서 쥐를 치료하려고 몸을 망가뜨리는 부작용을 감수해야 되느냐 이런 문제가 있어서 FDA에서는 권고하지 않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사용되는 약물은 베라파밀이라고 하는 칼슘 채널 blocker와 나프티드로퓨릴이라고 하는 혈관 확장제입니다. 이 두 가지 약물 역시 어느 정도 효과가 있어서 퀴닌을 대체할 약물도 주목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은 우리가 흔히 약국에서도 살 수 있는 마그네슘이라고 하는 약물인데요. 마그네슘은 연구 결과에 의하면 안타깝지만은 효과가 없다고 합니다. 하지만 마그네슘을 드시고 효과를 보신 분들도 많이 계신데요. 마그네슘은 근육의 수축을 억제하는 작용이 있습니다. 완만한 근육 이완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마그네슘을 드시고 효과가 있으신 분들이라면 드시는 것도 마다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제는 쥐의 비약물요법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첫 번째는 통증 유발점 주사입니다. 근육에 직접 주사를 하는 방식인데요. 우리가 근막 통증 증후군이라고 하죠. 몇 편의 임상 논문이 있는데 어떤 논문에서는 퀴닌보다도 효과가 더 좋았다고 합니다. 개인적인 경험이지만 쥐가 나는 분들에게 침을 놓았을 때 그 효과가 아주 오래가는 것을 심심치 않게 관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이 통증 유발점 주사도 어느 정도 효과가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다음은 스트레칭인데요. 스트레칭에 관해서는 두 편의 임상 연구 논문이 있는데 한 편에서는 효과가 좋았다, 또 다른 편에서는 크게 효과가 없었다, 이런 두 편의 논문이 있습니다. 다음은 도수치료에 관한 논문인데요. 한 편의 임상 연구가 있는데 여기서는 그 도수치료에 쥐의 효과가 괜찮았다고 합니다. 자, 다음은 쥐의 한의학적 치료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쥐와 관련돼서 한약 치료를 한 논문들이 몇 편이 소개되었습니다. 소경활혈탕이라던가 우차신기환, 사물탕, 진무탕 같은 약물을 써서 쥐가 난 분들을 치료하였는데요. 이것은 한의사의 진단이 필요한 부분으로 만약에 한약 치료를 원하시면 한의사와 상의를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사실 쥐가 났을 때 가장 우려하는 부분은 동반질환 여부입니다. 척추관 협착증 같은 질환은 흔히 동반되는 질환입니다만 만약에 여러분들이 여기 나와 있는 8가지 중에 포함되는 것이 한 가지라도 있다면 여러분들은 병원에 가서 정밀 검사를 받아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쥐의 원인과 치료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들었는데 뭐가 뭔지 모르겠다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여러분들을 쥐의 고통에서 해방시켜 드리겠습니다. 현실적인 건강 팁에서 여러분들을 쥐의 고통에서 구할 아주 쉽고 간편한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